안녕하십니까. 대정몽생이 백승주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 진정 정의롭고 공정한가 라는 주제로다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최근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 사태와 관련해서 이 정의에 대한 관점, 공정에 대한 관점이 국민들 간에 상당한 관심으로 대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간의 과정에서 소위 말해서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 간에 이 논란이 가중되고 있었는데, 형평적 차원에서 저는 오늘 사태가 진행되는 과정 동안 외신에 의해서 보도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그 기사 내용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관점에서 기술이 됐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그들이 어떻게 보고 있었는지 이를 한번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에 대한 제 개인의 평가를 곁들이는 그런 논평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7, 8년 전에 미국 하버드대 교수인 마이클 샌델 교수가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자를 국내에서 시판을 하게 됐는데 공전의 히트를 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에서 10만 부 정도 팔렸던 책이 국내에서는 100만 부 이상 팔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정의롭지 못한, 공정하지 못한 사회 현상에 대한 관심의 발로에서 그렇다면 정의로운 사회는 어떤 것인가 라는 어떤 관심이 어떤 그 발로에서 많은 분들이 그 책자를 구입해서 읽어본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저도 그 책을 구입해서 읽어봤는데요. 바로 여러분 기억하실 수 모르겠습니다만은 요런 책자가 되겠습니다.
제가 읽어본 경험에 의하면 다소 철학적 관점에서 기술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난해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뭐 한 두세 번 정도 제가 읽어봤는데 그 읽어본 결론은 통해서 도출할 수 있는 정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은 어떤 그 물질적 개념이 아니라 가치적 개념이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정의를 논함에 있어서 시장의 논리를 대입해서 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뭐 그런 점에 비춰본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최근 우리 사회가 특히 정치적 관점에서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 간의 정의를 논하는 것은 대단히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가치 중립적인 관점에서 정의를 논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편향적인 관점에서 정의를 생각하고 논하고 그것이 옳고 그름을, 무슨 말이냐면 부정이냐 정의냐를 자기 관점에서 편향적으로 개념 정의하는 것은 샌델 교수의 관점에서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았기 때문에 제가 감히 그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우선 그렇다면 외신은 어떤 입장을 견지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약간의 다소는 시차적인 그런 기사들을 정리한 한 국내 신문의 칼럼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후보자로 지명된 8월 9일 직후부터는 외신의 관점은 후보자 개인의 종전의 어떤 그 행태들을 중심으로 해서 집중 조명된 기사가 나왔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조국 장관이 민정수석 시절에 SNS를 통해서 쏟아낸 발언 등을 중심으로 한 외신 기사가 주종을 이뤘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반일 감정을 돋구는 듯한 그런 어떤 그 기사들을 우리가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시점에 있어서는 주로 일본 신문들이 소위 다마네기남이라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어렸을 적에 다마네기 하면 양파를 연상하실 수 있죠. 그죠? 그것은 장관 후보자의 어떤 그 정의롭지 못한 불공정한 우려되는 사건들이 계속 반복해서 터지고 있다라는 뭐 그런 기사가 주종을 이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소위 그 일본 언론기관들이 관점에서는 그 정도로 정의롭지 못하고 공정하지 못할 수 있는 후보자를 정의 문제를 다뤄야 되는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할 수 있겠느냐는 그런 어떤 그 부정적 시각의 기사들이 아니었느냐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장관 후보자의 딸에 대한 부정 입시 의혹이 불거진 그런 후에는 서방 언론들이 특히 한국 특권층이 교육 스캔들을 조명해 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이것은 우리가 쉽게 말씀드린다면 소위 불공정이 만연된 한국 교육계의 어떤 그 실상을 강조하는 그런 그 기사들이 집중 쏟아져 나왔다는 것을 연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뭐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교육부 당국이 국내 여러 대학들을 감사한 결과 이 외신인 보도에 못지않은 여러 가지 부정적, 불공정한 사례들이 드러났다는 것을 여러분 기사를 통해서 이것이라 생각되는데요. 뭐 연합뉴스 보도에 따른다면 미성년자 논문 245건 또 확인됐다. 자녀 등을 공저자로 하는 부정행위가 12건이다 하는 등등의 한국 특권층의 교육 스캔들이 발생한 상황들을 우리가 이 기사를 통해서, 외신을 통해서 우리가 나름대로 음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교육계의 그 불공정한 처신들이 한국 교육계에 많이 됐지 않느냐는 뭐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그 프랑스 AFP 그 통신의 경우에는 조 후보자는 엘리트 고등학교를 비판해 왔지만 자신이 딸은 엘리트 고등학교 진학했고 가족의 인맥으로 딸이 입시 과정에서 이득을 봤다는 의혹이 제기되며 위선적이라는 비난을 받고 있다라는 뭐 그런 요지 기사가 드러났습니다. 그 다음에 인사청문회 당시에는 소위 로이터 통신이 전한 바에 의하면 이번 논란은 특히 대통령을 지지했던 젊은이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줬다라는 그런 보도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소위 한국 엘리트들의 불공정의 어떤 그 전형을 본 듯하는 그런 기사라고 봐집니다. 나와 나의 가족 이외에는 없다라고도 말할 수 있는 그런 그 이중성이 오히려 젊은이들의 어떤 그 실망감을 더 증폭시켰지 않느냐는 뭐 그런 생각을 해보게 합니다.
그 다음에 지난달 9일 법무부 장관이 임명에 즈음해서는 영국 BBC 방송에 의하면 조국 사태는 최근 수년간 부패 스캔들에 휩싸인 한국의 특권 계급에 대한 공개적인 토론을 불러일으켰다라는 주제로다가 요지로다가 기사화해서 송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 부패 혐의에 대한 뭐 그런 것도 동시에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헌법에 의하면 특권 계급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회의 특권 계급이 암암리에 형성이 돼서 자신들만의 어떤 그 특권적 이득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세태를 BBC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연 긴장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뭐 특권 계급 논란은 제가 듣기로는 주로 보수층에서만 있는 것으로, 그래서 진보층 국민들은 그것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을 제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번 조국 법무부 장관 사태를 통해서 나름대로 우리가 음미해 보건대 소위 정치적인 아니면 이념적인 진보 보수의 어느 한쪽 영역에서만 암암리에 이런 특권층이 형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진보이든 보수이든 소수의 어떤 국민들 간에는 이런 그 특권 계급 의식에 의해서 서로 공생, 공유하는 뭐 이런 어떤 그 모종의 시스템적인 이런 상황들이 형성돼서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국민들 뇌리에서 깊이 이번 사건이 각인시켜줬지 않느냐는 뭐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광화문에서 대규모 조국 법무부 장관 반대 시위가 있었을 당시에 로이터 통신은 박근혜 대통령 반대 시위가 있었던 것을 언급하면서 현 대통령께서 마음대로 한다라는 그 시위 참가자의 발언을 첨가해서 기사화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지는 소위 금수저 엘리트에 대한 분노가 폭발됐다라는 그런 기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소위 공정하지 못하는 하다는 것을 기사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국민 전체가 아니라 지지자만을 아우르고 있다라는 그런 시위 참가자의 발언을 통해서 이 기사화는 아직도 우리에게 있어서 소위 그 통합의 리더십이 작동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구나 하는 그런 어떤 감을 지울 수 없게 하는 그런 외신 보도였지 않느냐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국 법무부 장관이 사퇴를 하자 세계 유력 매체들은 스캔들 장관이 물러났다라는 그 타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블룸버그 통신은 현 대통령께서도 전 대통령의 불행한 전철을 밟을 우려도 없지 않다라는 그런 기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번 사태를 통해서 한국 사회의 어떤 그 위기 상황을 암암리에 표출시키는 기사가 아니냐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울러서 대통령께서 어떤 지지자 중심으로 어떤 정책을 입안 추진하는 것, 그리고 어떤 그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 분위기 향상을 위해서는 크게 문제되는 인사를 단지 국정 수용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해서 이것을 밀어붙이듯이 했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미래를 위해서 어쩌면 불행을 자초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외신 보도라는 점에서 전적으로 간단해 보이지 않아 보입니다. 지난 60여일간의 이런 외신들의 기사의 요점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조금까지 드렸습니다마는 제 개인적으로는 다음 몇 가지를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정치적, 이념적 진영 논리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그 유불리에 따라서 정의, 공정을 논하는 것은 옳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옳지 않다고 보는 것입니다. 합리적, 객관적인 관점에서 부정의스러우면 정의롭지 못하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사회, 불공정하다면 자기 편일지라도 불공정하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요구되지 않느냐는 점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치인들이라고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속한 정당의 이익적 차원에서 부정의를 정의로 말하고 불공정을 공정하다고 말하는 그런 그 항변은 대한민국이 미래를 위해서는 바람직하지 못한 정치 행위가 아니냐 하는 그런 비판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국민 각자 입장에서도 금수저, 특권층 이런 그 외신의 기사를 보면서 한번 되돌아봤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관련 기관들 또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심사숙고하고 다시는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처해 나가는 전향적 노력이 필요하지 않겠느냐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반드시 필요한 인재이기 때문에 정의롭지 못하고 불공정하더라도 필요하기 때문에 임명해야 된다라는 그 논의는 김광원 교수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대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광원 교수는 공부 잘해 남들보다 잘 나간다는 사람일수록 타인과 소통할 줄 모르고 아집에 휩싸이며 자신이 가치도 모른다고 그의 저서 좋은 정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두서없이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여러분은 정의란 무엇인지, 공정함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